말 잘 알고 있어요.
멍한 생각? 어, 생각이 없으니까.
예. 네. 어머니 그 직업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어떤 일을 하시고 있는지, 그러니까 어디서 하시는지, 어떤 일 하시는지, 뭐 출퇴근 시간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예. 어, 여기에서 출퇴근하는 거가 <laughs> 예전보다 좀 힘들어졌어요. 힘들어져 가지고 새벽에 한 시간 좀 앞당겨서 간다는 게 처음에는 많은 스트레스가 쌓였는데 그래도 지금 아침에 핸드폰 소리가 나면 그래도 다행인 거는 벌떡 일어나져요. 그, 그러고 나서 준비를 삼십 분 내로 그냥 부랴부랴 하고 주영이 준비하는 거는 저녁에 다 해놔 놓고 아침에 나갈 때 간단한 거 이제 수저 놓기, 칫솔 챙기기 이제 그런 것들 이제 가벼운 것들 나갈 때 불편하지 않게끔 좀 해놓고 그러고서 이제 가거든요. 그러면 좀 미안한 얘기지만 가다가 짧은 시간에 신호 위반도 조금 하고 그냥 막 달리는 거예요. 그러나면 거의 도착지에 가면 막 졸려가지고 한 오 분 또 차 세워놓고 졸아요. 그러고서 일 시작 들어가곤 하고 그러지 않고 아주 팍팍하게 가면은 그날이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루 버티기가 힘들고 그래서 계속 커피를 먹는 거죠 그냥. 그래서 커피도 먹고 이게 좀 거기에 대해 이제 좀 일 적응이 좀 된가 싶었는데 또 새로운 일이 부딪히니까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의료 또 의료법이 바뀐다 그러니까 내가 나이 들어갖고 또 해야 하는 일들이 있는데 계획을 못 세우고 있어서 힘드네요.
어머님 어떤 계획 세우고 싶으신데요?
그래서 뭐 지금은 또 조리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나이에 뭐 하는 거가 또 금방 듣으면 이렇게 이 자리에서도 이렇게 들으면 잊어버리고 하는데 내 몸도 못 가눠가지고 뭘 한다는 생각도 그렇고 시간도 안 맞고 그래서 힘들거든요. 우선 내 체력이 좀 감당이 되면 어떻게 계획을 세우겠는데 오늘 다닐지 내일 다닐지 그렇게 이렇게 하다가 또 이렇게 긴 세월이 또 가고 그러니까 그렇게 계획도 딱 부러지게 세우지도 못하고 있어요 그냥. 그래서 그렇다고 또 그만둘 수도 없는 거고 가까운 데서 일을 찾는다는 거는 더더군다나 용기가 안 나고 뭐를 하겠다는 거는 더 힘이 겹고 그러네.
예. 어머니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일하시는데 이제 쉬는 날은 일주일에 몇 번이신지, 그러니까 쉬는 날은 몇 번이시고 이제 하루 이제 취침 시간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휴식 시간 어떻게 되는지 한 달을 보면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아, 그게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 없다라고 생각하고 다 제쳐버리면, 어? 일할 게 없는데 일단 그래도 조용히 밖에 활동하고 오고 또 매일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집안에 이제 자지불한 일들 뭐 그런 거 하다 보면 얼핏 하루에 세 시간도 자고 네 시간도 자고 아니면 보편적으로는 세네 시간씩은 꼭 자요. 그게 낮잠 졸릴 때 못 자고 이렇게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막 그럴 때가 몸이 더 힘들고 그러죠.
그동안 뭐 길게 휴가 같은 거 가지신 적 있으세요?
지금까지 나 자신을 위해서 휴가라고는 생각해 본 일도 없고 생각도 할 수도 없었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또 직장, 직장에서 시간 외로 또 직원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뭔가 여러 가지는 하면서도 딱 부러지게 한 거가 없으니까 내가 어디 가서도 자신 있게 말 못하고 내가 직장을 다닌 사람인가 집에서 제대로 살림을 제대로 하는 사람인가 어떤 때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예, 오늘 주영 씨랑 같이 동사무소 갔다 오셨는데 음, 되게 막, 막 어머니가 막 <laughs> 사람 얘기 막 하셨잖아요.
아,
예, 좀 기분이 어떠세요? 아까도 좀 눈물 글썽거리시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세상에 어느 부모들이 자식한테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은 다 있지요. 그렇다고 제 자신이 애를 위해서 다 해줬다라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은 했는데 이젠 힘이 모자라니까 생각은 열 가지 하면 실천 옮기는 거가 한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미안하고 동사무소에 가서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독립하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는 그래도 장애 일 급이라 하면 이런 것 저런 걸 다 고려해 갖고 해준다는데 점점 그게 대한 거가 부족하니까 너무나도 진짜 누구를 붙잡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걸 알아준 사람은 없고 내가 처리할 수 있다면 쫓아다니면서 할 수 있는데 그 방법도 모르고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죠. 힘은 딸리고 아픔은 상처가 아니니까 보일 수도 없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아까 진짜 속상했고요. 이렇게 그냥 울먹울먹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속으로 마음 아픈 거 그걸 내색은 못하고 아주 서러움에 격하는 모습 보니까 더 속이 찢어지고 아프죠.
오늘 말고도 어머니가 이제 주영 씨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스물여덟인데 이십팔 년 동안 같이 계속 옆에 계시면서 주영 씨가 저렇게 막 좌절하는 걸 다 지켜보셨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 그죠? 그래서 뭐 서러워하는 이런 기분들. 그때마다 어머니 같이 옆에 보시면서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하루에도 우선 매일 일상생활이 아침부터 이루어질 때 제일로 누군가가 옆에 없고 내가 해야 되는데 옆에서 본인이 원하는 건 채우지도 못하고 제일로 문제가 몸에 힘이 딸리니까 손발이 되어주지 못하고 그걸 마지 못해서 하는 것처럼 그 상대 저기 쟤한테 보일 때 그게 너무 속상하고 내 자신이 미워지고 그 힘이 없는 거 없어서 못 해주는 거는 더더군다나 속상하겠지만 저는 또 나한테 도움을 받아야 하는 거가 너무 마음 아플 거예요. 이게 속상할 때 그래도 내색을 안 하고 일 년에 한 번 모아갖고 그냥 옆에서 감당 못할 정도로 울고 몸부림치는 걸 자주 있어요. 일 년에 한두 번쯤. 그럴 때면 이제 저를 잘 아는 병원 의사 선생님, 치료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가, 그렇다고 해서 누굴 붙잡고 얘기해도 그 상태 모르는 사람하고는 마음이 안 통하니까 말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세월 보내고 있어요. 그냥.
음, 주영 씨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막 좀 여러 좀 이렇게 막 괴로워할 때마다 어머니가 옆에서 가장 많이 좀 힘이 돼주시는 것 같은데, 옆에서 많이 계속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좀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어머니가 이제 그것 자체가 어머니한테 되게 부담일 수 있는 거잖아요. 계속 어머니 활동 보조 하시고 그러는데 좀 부담스럽거나 어머니도 힘드셨던 그런 기억은 없나요?
어, 그 순간순간마다 매사가 힘들었는데 그 본인은 그걸 갖다가 그래도 잘 극복을 하고 몸 그 모습 그대로를 남한테 저기 보인다는 거 너무나도 대견스러운 모습이 많은데도 그때마다 저는 괜찮아, 이, 어, 이대로 한, 이대로 살아가는 모습 다행이야 라고 말할 때 나는 또 그게 아니죠. 그 나이대쯤이면 진짜 얘 성격이 그래갖고 주위에 따르는 남자들도 그렇게 남자라 하면 그 연인 사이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말 벗이 될 수 있는 사람, 나이 제한이 없이 진짜 여러 사람들하고 얘기를 나누는데도 그 또래들하고 얘기하면 내가 보는 관점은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죠. 저 정도면 데이트 상대로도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진짜 그런 데이트, 그럴 분위기일 텐데 저렇게 또 가나 싶은 생각인데 내 혼자만 생각하는 거가 아니라 이제 옆에 사람한테도 얘기하는 거 보면 지 마음 아픈 일도 엄마하고 얘기할 수 없으니까 속상할 거예요. 이게 내 마음 아픈 것보다도 지 아픈 게 더 많다는 생각을 하니까 나는 앞으로 가면 얼마나 사나 하는 걸로 위로를 하고, 그래도 나는 속상하다 해도 오고 가고 하면서 넓은 시야를 보고 그나마도 이렇게 위로를 받을 때가 많지. 그래서 안타까워요. 그냥 아침마다 그냥 그 추위에 내보내고 따라가지도 못하고 도로 그렇게 불편한데도 생전 집에 와서 엄마 나 여 추웠어, 엄마 나 눈 속에 위험했어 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하는 것 보면 너무나도 기특해요. 그러면서도 내가 얘 부딪힐 때 잘해줘야지 하는데도 힘이 모자라니까 그 마음을 읽어줄 수가 없어갖고 너무나도 속상한 게 그게 문제가 되고.
어머니가 계속 활동 보조를, 그러니까 지금 거의 다.